천출인 만식이는 어려서부터 혼자 힘으로 장사를 시작해 마을에서 알아주는 부자가 되었다. 그는 마을에서 유명 인사였고 그는 서민들의 우상이었는데 어느 날 봉식이가 그를 찾아가 묻는데,
어르신, 저는 어려서 부모님을 잃고 홀로 살아가는 그저 그런 놈입니다. 어르신같이 성공해 보란듯이 떵떵거리고 살고 싶습니다. 제발 저에게 비결을 알려주십시오.
만식은 딱하고 야무진 봉식이 마음에 들었다. 그리곤 누군가를 부르는데,
저 사내에게 탁주 한 사발을 따라주고 마을을 돌게 하라. 그리고 너는 저자를 따라다녀라. 만약 저자가 탁주를 엎지른다면 저자의 목을 쳐라.
그렇게 봉식은 만식이 시키는 대로 가득 따른 탁주 사발을 들고 마을을 돌았고 엎지르지 않게 조심 또 조심했고 다시 만식 앞에 서는데,
그래 마을을 도는 동안 뭘 보았느냐? 또 뭘 들었느냐?
아무것도 보지 못했습니다. 또 아무것도 듣지 못했습니다.
넌 저자에 있는 거지도 장사꾼도 보지 못했고 명월관을 지나다가 기생들의 웃음소리도 듣지 못했단 말이냐?
네, 어르신. 저는 아무것도 보지도 듣지도 못했습니다.
그렇다. 그것이 내가 하고 싶은 말이다. 내가 마을을 돌며 그 사발을 바라보여 정신을 집중시킨 것처럼 너의 이 생의 모든 것을 집중하고 살면 성공할 것이다. 유혹과 악한 소리는 내게 들려오지 않을 것이다.
감사합니다, 어르신.
알아들었으면 한 잔 마셔.
덕팔과 춘식은 친구 사이였다. 그러다 부인 이야기가 나왔는데
남자는 하늘, 여자는 땅. 이게 내 신조야, 신조.
허, 이 친구가 허풍은? 자네가 마누라를 꽉 잡고 산다고?
진짜라니까? 내 말을 거역하면 그날로 집안 살림 작살나는 거야.
정말인가? 부럽구만.
그렇다니까. 술 한 잔 먹고 싶다면 어떻게든 술 한 잔 구해서 바치고, 내가 백숙이 먹고 싶다고 하면 닭이 없으면 꿩이라도 잡아서 바치고, 내가 하고 싶다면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서 날 즐겁게 해주지.
거참 비결이 뭔가?
뭐긴 뭐겠어. 더 팔뚝만 하니까 그렇지.
그 정도는 아니던데.
춘식은 생각에 잠기는데 그러다 뭐 하나가 번뜩 생각났다.
나도 뭐 내 말에 마누라가 꿈뻑 죽는 게 하나 있다. 바로 대령하지.
뭔데?
내가 물을 데우라고 하면 말이야. 그냥 바로 따뜻한 물을 데워준다고.
허, 이 친구 사나이구만. 물을 따뜻하게 데워서 씻어야지.
아니, 씻는 건 아니고.
뭐? 그럼 왜 데워?
나는 설거지는 찬물로 못하겠더라고. 손 시려워하니까 그 정도는 해주더라고.
덕출이는 방에서 쉬고 있었다. 그의 마누라가 그를 부르는데,
여보, 장터 좀 갔다 와요.
아, 귀찮게.
갔다 오라면 좀 갔다 와. 한볼탱이 맞기 전에.
아, 알겠소.
닭 한 마리 사와요.
닭.
그래, 닭. 요즘 당신이 비실비실해서 안 되겠어. 몸보신 시켜줘야지.
알겠네. 내 후딱 다녀오겠네.
거스름돈 잘 챙겨오고. 저번같이 엿바꿔 먹으면 아주 작살나는 거야.
알겠네.
그렇게 덕출은 닭 한 마리 사고 집으로 돌아오는데, 그때 한 사내가 덕출을 막아서고,
어이 형씨, 이리 와봐.
왜 그러시오? 저를 아시오?
가진 거 있음 다 꺼내봐. 깡냉이 다 털리고 피똥 싸기 싫으면
저 돈 없는디요.
뒤져서 나오면 한 푼에 열 대씩이요?
진짜 없어요.
하나. 지금 내 인내심 시험하나?
저기요, 형씨. 우리 마누라는 아주 무서운 여자라오. 내가 집에 오는 길에 돈을 뺏겼다고 하면 믿겠소? 사정 한번 봐주시오.
그러자 사내가 한숨을 쉬더니 답하기를,
어이 형씨, 그럼 우리 마누라는 내가 오늘 한 건도 못했다고 하면 믿을 것 같아?
미자는 아들, 딸 다섯을 낳아 잘 키웠다. 그렇게 시집 장가를 보냈고 본인 생일날이 되었지만 누구 하나 찾아오지 않는 것이었다.
임자 왜 그러시오? 안색이 좋지 않소?
아니에요.
왜 그러? 솔직하게 말해보시게.
아, 글쎄 아무것도 아니라니까.
어, 내가 자네 얼굴만 봐도 똥이 마려운지 쉬가 마려운지 아는 사람인데 속일 사람을 속이구려?
속상합니다. 인생 헛살았소.
무엇이 말이오?
어린 나이에 시집와 삼십 년 동안 당신을 만나 아이들을 낳고 정성껏 키웠소. 내 먹고 싶은 거 입고 싶은 거 참아가며 아이들한테 아낌없이 주었소.
내 다 알지.
당신이 그렇게 자식만 끔찍하게 생각한 거.
그런데 내 생일날 선물은커녕 찾아오지도 않고 고맙다는 연통 하나 없는 게 말이 돼요?
그러자 남편이 아내를 위로하듯이 말했다.
어, 자네 갱년기가 왔나 보군. 뭘 그런 걸 갖고 그래. 나도 지난 삼십 년 동안 아이들에게 내 생일 선물 한 번 받은 적 없어.
그러자 갑자기 미자가 남편을 째려보며 말했다.
당신은 그럴 수 있죠. 하지만 나는 우리 아이들 진짜 엄마란 말이오.
어?
만식이는 지게를 지다 허리를 다쳐 몇 달을 놀고 먹고 있었다. 이런 모습을 보고 있던 말자는 짜증이 밀려오는데,
이제 슬슬 일 좀 해야지. 언제까지 놀고 먹고 하려고 그래? 나는 길쌈에 삭바느질에 허드렛일에 아주 등골이 빠지도록 일하는데. 진짜 이러다가 당신 나한테 줘 터질지도 몰라. 조만간.
아, 거의 나았어. 이제 슬슬 일을 시작해야지.
잔말 말고 지금 당장 나가. 나가서 뭐라도 해. 아님 뭐 먹을 거라도 구해 오던가. 독에 쌀도 다 떨어져 가는데 자빠져서 방바닥 긁지 말고.
그렇게 만식이는 등 떠밀려 집에서 나가게 된다.
거참, 누구는 일이 하기 싫어서 안 하나. 내가 미쳤지. 장가는 왜 가서 혼자 살면서 이 여자, 저 여자 만나고 살걸.
그때 만식이의 눈에 오리 한 마리가 보이는데,
아이고, 귀엽다, 귀여워. 어째 그렇게 도망도 안 가고 사람을 따르느냐. 그래, 나 좋다고 따르는 건 너밖에 없구나. 우리 집에 가서 나랑 함께 살자.
만식은 오리를 데리고 집으로 돌아오는데.
아니 그건 뭐야? 오늘 저녁은 오리탕인가? 간만에 이쁜 짓을 했네.
자, 인사해. 내 친구 돼지야.
이 사람이 이제 정신까지 나갔네. 그게 무슨 돼지야, 오리지. 으이그 내가 못 살아.
이봐, 당신 조용히 해. 너한테 한 말 아니거든.